어, 누나.
정우 알지? 준석이 아들. 서정우. 걔가 위험한가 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정우한테 전화해봐. 누나 장소는 못 들었어? 어디라고 말 안 해? 어?
너 오늘 밤 못 넘기고 전화 올 줄 알았어.
김문식이 전화하는 걸 들었대. 사람들이 너 있는 쪽으로 간대. 너 잡으러 가나 봐. 빨리 도망가, 정우야.
김문호 씨, 지금 속도면 12분, 13분 정도면 도착할 겁니다. 그놈 있는 성당 뒷문 근처에 차를 대주세요. 적당한 시간에 경찰을 보낼 테니까.
이걸 위치 추적을 해서 저놈들이 지금 여기로 오고 있는 건가?
내가 다 말했잖아. 이게 나한텐 마지막 기회라고. 어쩔 수 없었어.
추적기가 꺼졌습니다. 눈치챈 것 같습니다.
성당에 있다고 했지. 도착까지 얼마나 걸려?
제일 중요한 게 이건데 내 아버지의 진술 녹음 테이프. 그건 진짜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것도 가짜인가?
있다니까. 내가 20년 넘게 그건 꼭 챙겼다고.
그 테이프랑 나를 넘겨주는 조건으로 거래가 된 거고. 뭘로? 복권 판매소?
직업을 준대 경비업체.
일단 가요. 여기부터 일단 나가고.
자, 네 아버지 빚을 갚는다 생각하고 나 좀 봐줘.
이 양반아! 저 사람들이 당신을 살려두지 않을 거라고!
4대 보험도 해준댔어.
오케이, 좋아. 그럼 이거 하나만 알려줘. 내 아버지 사람 죽인 거 아니지? 그러니까 나 이거 꼭 알아야 되거든. 근데 이걸 말해줄 사람이 당신밖에 없어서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발 좀 얘기 좀, 좀 해줘, 아저씨.
나중에 다 말해줄게. 어? 저 사람들이 오면 그때.